천둥의 호흡 제1형.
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플리카입니다. 오늘 만들어 볼 것은 귀칼 인기투표 1위에 빛나는 잠꼬대 마스터 젠이츠의 검입니다. 먼저 하드보드지에 칼날 모양을 그려줍니다. 뭐가 많이 그려져 있는데 아마 님들 신청한 게 거의 다 있을 거예요. 자, 대고 잘라줍니다. 직선 칼질은 힘 빼고 하는 게 좋아요. 곡선 부분은 자르기 힘들어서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이걸 자대고 자를 수도 없고 진짜. 잘라낸 다음에는 칼집을 내고 접어줍니다. 칼질을 너무 깊게 하면 잘려버리고 얕게 해도 안 접어지는. 숙련되시면 노트 필요한 장수 맞춰서 잘라낼 수 있습니다. 반대쪽 칼날을 포함해서 필요한 부품들을 다 잘라준 후 나무 막대기를 붙여봅시다. 넉넉하게 20개쯤 샀어요. 막대가 좀 기네. 적당히 잘라냅니다. 한 번 더 대본 다음 붙입니다. 칼끝 먼저 손잡이 쪽 해서 양끝 붙이고 중간까지 꼼꼼하게. 손잡이 쓸 부분도 지금 가져와서 붙입니다. 잘 붙은 게 확인됐으면 칼등 부품을 가져오세요. 칼 안쪽 먼저 붙여줍시다. 딱히 이유는 없어요. 내 맘. 남는 건 잘라내주고 칼등도 똑같이 붙입니다. 그리고 막대를 짧게 잘라서 붙이죠. 손잡이 뒷부분 막고 남는 건 컷! 그 다음 순서는 오늘도 찾아온 글루건 강화 시간. 연결부와 손잡이 중간중간에 아끼지 말고 채워줍니다. 그렇다고 갖다 부어버리시면 이따 안 합쳐져요. 넘치지 않을 정도로만. 그럼 글루건도 다 채웠겠다. 칼날 덮어줍시다. 칼끝 먼저 붙이고 조금씩 나눠서 여러 번 덮어주고 칼날을 오므려 붙입니다. 손잡이 빈 공간도 잊지 말고 채워주세요. 이제 손잡이에 살을 붙입니다. 3cm 위에 2.6cm, 그 위에 2cm. 아, 잘못 붙여서 잠만. 본드 묻은 부분을 뜯어내고 그 다음에 다시 아니 얘도 뜯자. 핫도그 위에 케찹 뿌리는 느낌으로 발라준 다음 잘 붙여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말이죠. 손잡이 작업을 해줍시다. 노란 머메이드지를 감아줄게요. 이제 와서 하는 말이긴 한데 그냥 손잡이 전체에 다 감는 게 낫습니다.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세요. 저 저렇게 했다가 길이 딸려서 연장했거든요. 와, 가로 길이도 모자라. 손잡이 감기 전에 도신무늬 그리고 갑시다. 마침 참고할 그림도 있겠다 보면서 그려줍니다. 왜 번개는 삐죽삐죽하게 쳐가지고 일직선으로 꽂히면 그리기 얼마나 편해 라고 하면 뭐하겠습니까? 그래도 이쁘게 그려야죠 뭐.
다 그렸습니다. 반대쪽은 제 생각이 좀 더 많이 들어갔는데 이쪽이 좀 더 자잘하게 그려졌네요. 양쪽 다 보고 그릴 걸 그랬나? 아무튼 다 그린 번개를 칠해줄 차례입니다. 노란 매직으로 쓱싹쓱싹. 검은색 덧칠할 부분은 대충 하셔도 상관없습니다만 칼날 쪽으로 넘어간 번개를 칠할 때는 집중하세요. 이거 잘못 칠하면 수정 불가입니다. 다 칠했으면 연필로 그린 건 지워주고 칼등 쪽을 검은색으로 칠합니다. 무지성색 칠하면 번개까지 가려질 수 있으니 주의해서 칠하는데 번개 삐죽삐죽 해가지고 은근히 고생했습니다. 렌고쿠 칼날 무늬가 편해 보이다니 세상에. 도신도 다 칠해줬으면 손잡이를 마무리해줍시다. 다른 칼들 같은 방식이 아니라 삼각형 구멍이 있어서 이렇게 합니다. 지고로 센세 삼각형 되게 좋아하시네. 폭 1cm짜리 띠를 먼저 붙여주고 양옆으로 사다리꼴 모양으로 자른 에바폼을 붙여줍니다. 그 밑에 6mm 띠를 붙이고 사다리꼴, 띠, 사다리꼴, 띠 이렇게 반복해서 끝까지 쭉 붙입니다. 이렇게 말이죠. 그럼 끝부분만 남았죠? 과자 박스 길게 잘라와서 둘둘 감아줍니다. 처음에 잘 몰라서 세 바퀴 정도 감았는데 어느새 국룰이 됐어요. 세 바퀴입니다. 세 바퀴. 에? 왜 모자라지? 여러분 넉넉하게 27cm쯤 잘라다가 하시기 바랍니다. 남으면 남지 모자라진 않을 거예요. 그럼 이제 금색으로 도색해 오겠습니다. 도색은 했는데 아직 덜 말랐어요. 기다리는 동안 코등이나 좀 만들어줍시다. 코등이 보고 요리이치인 줄 알았다고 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. 맞아요. 원래 요리이치 코등이로 쓰려고 그린 건데 코쿠시보, 텐겐, 제니츠 얘네도 비슷한 모양으로 쓰길래 외형 그대로 갖고 와서 세부 디자인만 살짝 바꿨습니다. 뭐 어때? 모양이 되게 단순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모퉁이가 둥글어서 이것도 상당히 사악한 모양입니다. 자를 때 보기보다 힘이 많이 들어요. 기유 최고. 따로 색칠할 구석이 없어서 그대로 합쳐주고 색칠 안 한 부분에는 남는 띠를 하나 더 붙여줍니다. 이거 붙이고 끈이 두 가닥 삐져나오는 게 맞는데 에바폼으로 그런 거 따라가 했다가는 얼마 못 가 뜯어져서 그냥 생략해버렸습니다. 아무튼 제니츠의 일륜도가 완성됐습니다. 일어나서 칼집. 부품은 그렇게 안 어렵습니다. 일단 옆면이랑 프레임이에요. 이름이 이게 맞나 모르겠지만 뭐 어때요? 옆면은 칼날이랑 같은 도안입니다. 칼집 옆면도 똑같이 구간 구간 나눠져 있는데 각 구간마다 프레임을 하나씩 붙여줍니다. 한치의 오차도 없이 하겠다는 마음가짐이 아니라 진짜 오차가 없어야 됩니다. 나중에 안 맞아요. 맨 끝부분은 단차를 줘야 해서 이렇게 붙여주세요. 나머지 프레임들도 다 붙여주고 혼자 모양 다른 건 맨 앞에 붙입니다. 흔들림 방지 그런 느낌? 칼날이 저기부터 들어가요. 입구입니다. 아무튼 프레임들 다 붙여줬으면 나머지 면도 갖고 와서 붙입니다. 맨 끝에는 아까 만든 이거 선 맞게 붙여주세요. 그 다음에는 폭 5mm짜리 띠를 가져와서 각진 부분에 붙여줍니다. 칼집은 휘어지는데 저건 직선이라서 신경 써서 잘 붙여줘야 됩니다. 사실 옆면지의 모든 부품이 직선이지만요.
프레임이랑 옆면에 딱 맞게 붙여준 다음 칼집 안쪽에다 접착제를 발라서 옆면에도 고정시킵니다. 이번엔 폭 1cm짜리로 잘라서 위에 붙일게요. 죄다 프레임에다 붙이는 중인데 면들끼리도 붙여주셔야 튼튼해집니다. 이쪽 면도 붙여주고 칼이 잘 들어가나 테스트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. 열심히 자르고 붙여서 만들었는데 정작 칼이 안 들어간다면 어우. 잘 들어가는 거 확인했으면 아래면도 붙여주시고 칼집 입구 쪽에 이거 해줘야겠죠? 하드보드지 길게 하나 잘라와서 칼로 두께를 줄여줍니다. 원래 같았으면 과자 박스 감았을 텐데 하필 색이 다른 탓에 이렇게 해야 되네요. 얇게 해줬으면 한 번만 감아줍니다. 한 바퀴 삥 돌고 겹치는 부분은 더 얇게 만들어서 단차를 최대한 줄여주죠. 그 다음에 맨 뒷부분만 칠해주면 칼집까지 끝났습니다. 진짜로 완성이에요. 일어나서 보죠. 젠이츠 일륜도 완성입니다. 손잡이 모양 이거 제대로 나올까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더 잘 나왔네요. 다행. 머메이드지랑 손잡이 끝이랑 색 다르긴 한데 끝에도 머메이드지 감긴 좀 그래서 어쩔 수 없어요. 그 다음에 번개무늬 그릴 때는 마음에 안 들었는데 완성하고 보니까 좋네요. 역시 사람 마음이란. 어쨌든 칼 완성했으니 몇 번 휘둘러는 보는데 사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러실 거고 젠이츠 칼날이 나와서 돌아다니는 게 어색합니다. 우리가 기억하는 번개돌이 칼은 이 모습이죠. 참고로 칼집에 넣는다고 빡빡하게 끼워지거나 그러지 않습니다. 이대로 뒤집으면 훌렁 빠져요. 원래는 맨날 후드티에 추리닝 입었는데 칼집을 차야 돼서 어쩔 수 없이 차려입고 찍습니다. 칼집 잡은 손으로 코등이 밀어 올리고 이렇게 차작 하면 적이 이미 배어있다던가 하는 클리셰. 자세 낮추고, 아 잠만, 더 낮추면 안돼. 내 얼굴 안돼. 잠깐만. 그래서 그냥 한번 찍어버렸습니다. 천둥의 호흡 제1형 벽력일섬! <clears throat> 솔직히 말하면 지금도 여기 구조를 모르겠어요. 대충 그리면 당신들은 편하겠지만 내 머리가 깨진다고 이 사람들아.
霹靂一閃六連。
이거라도 편하셔야겠네요. 열심히 그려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Thank you! 그건 그렇고 칼에 흰색이 많아서 되게 긴장하고 만들었습니다. 한번 삥나면은 가릴 방법이 없으니까. 삥난 게 없진 않지만 사소하니까 그냥 넘어가죠. 개인적으로 싸울 때 칼집도 같이 쓰는 캐릭터 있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. 칼로 베고 칼집으로 맞고 때리고 하는, 잘못하면 칼, 칼집 1+1으로 부러뜨려 먹는 만고역적이 됐겠네요. 저였어도 칼만 쓰도록 하겠습니다. 칸칸이 나눠놔서 그런가 중간중간 프레임에 걸려서 부드럽게 납도하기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. 만들 때 맞춰보는 이유가 그거예요.
I'm running out of things to say. Are you ready?
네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른 아이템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플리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